성경의 소리와 성경적 세계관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이양우TV의 이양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의 사랑이요, 나의 기쁨이며 나의 희망이신 8,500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삶 속에 자양분이 될 영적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이양우저 한국교회의 부흥의 파도를 다시 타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금간 한국교회, 부흥하는 한국교회의 생생한 역사의 현장으로 독자들을 친절하게 안내하는 한국교회 부흥운동의 역사책입니다. 이 책은 금간 한국교회, 부흥하는 한국교회를 이끌어왔던 존귀한 영적 지도자들의 지도력 모델을 배울 수 있는 최선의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정체와 위기 가운데 방황하고 있는 한국교회를 올바르게 안내하며 새로운 부흥의 꿈을 꾸도록 돕는 희망 등대와 같은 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그대로 두시고 엄지척 표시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직도 구독 신청을 하지 아니하셨으면 오늘 생명의 말씀을 듣기 전에 여러분의 유튜브에서 붉은색 구독 표시와 엄지척 표시를 꾹 눌러주심으로 이양우TV를 애청하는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탁월성의 진리 39번째 시간으로 감사하는 성도여라는 주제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6.25 한국전쟁의 피해는 엄청났습니다. 인명피해로만 해도 수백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경제적 피해는 산업시설의 70에서 80% 이상이 전쟁으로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남북한 1000만 명의 이산 가족이 생겨 오늘 때 헤어진 가족들을 만나지 못하여 애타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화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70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가만히 뒤돌아보니 합력하여 선이 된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신앙의 자유와 삶의 자유를 찾아 월남한 수백만 명의 인재들이 남한의 복음화를 위해 크게 헌신함으로 오늘 남한 인구의 약 20%가 넘는 1000만 명의 성도들이 이 남한 땅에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의 손길입니다. 또한 월남한 그들이 경제발전과 정치발전의 중요한 일꾼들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공산사회주의의 나쁜 점들을 남한 국민들에게 의식화시키는 중요한 선생들이 된 것도 참으로 좋은 일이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인권존중의 사회, 헌법존중의 법치주의 사회, 진실, 정직, 성실의 삶의 태도, 선한 경쟁을 통한 발전, 개인 소유의 인정과 보장 등이 실천되는 세계 제12여권의 경제대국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국민들의 땀과 눈물과 피 흘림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역사의 참주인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총의 신비로운 손길이 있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 때문에 감사 찬양해야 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 상반절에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라고 사도 바울은 기록하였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창조의 면류관이며 창조주 하나님의 생긴 영혼을 소유한 영적 실존인 존귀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과학, 건축기술, 문명 창조 등의 강한 면도 많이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의 몸이 유리그릇처럼 약합니다. 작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벌벌 떨고 있을 정도로 연약한 존재임을 인식함이 삶의 지혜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유리그릇처럼 약합니다. 조변석개라는 말과 같이 아침에 먹었던 결심이 저녁이 되어서 벌써 변화되고 바꿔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마음이 참으로 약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잘 깨어질 수밖에 없는 유리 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혼의 건강을 위하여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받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인간의 마음의 건강을 위해 예수 안에서 항상 긍정적인 태도, 믿음의 태도, 감사의 태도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몸의 건강을 위해 따뜻한 물마시기 운동, 알맞은 운동하기, 건강 영양 음식 먹기 등의 좋은 습관이 필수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하나님의 중보기도 때문에 감사 찬양해야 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 하반절에서 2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고 사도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중보 기도와 보혜사 성령님의 중보 기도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은 종종 눈앞에 이익 기도, 탐욕스러운 기도, 돈만 하는 잘못된 기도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를 위한 보혜사 성령님의 탄식 기도는 안타까운 기도요, 긍휼의 기도이며 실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인자의 기도입니다. 우리를 위한 보혜사 성령님의 탄식 기도는 응답받을 때까지 계속되는 백절불굴의 기도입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뜻대로의 중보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의 열쇠입니다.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만드는 기적 창출의 기도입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뜻대로의 중보 기도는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며 온전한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만드는 기적의 기도입니다. 우리 자신과 보혜사 성령님께서 함께 주님의 뜻대로 기도한다면 응답받는 춤추는 기도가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찬양해야 합니다. 로마 18장 28절은 온 세계 20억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속된 주님의 양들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애인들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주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성경적 대표 사례가 요셉의 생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구약에 나타난 메시아의 그림자의 인물입니다. 죄와 상관없이 받은 그의 고난의 여정은 원죄도 자범죄도 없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그림자입니다. 요셉은 10년간의 좌절과 고생의 노예 생활, 3년 동안의 억울한 감옥대학원 생활을 임마누엘의 은혜로 넉넉하게 이기고 극복하였습니다. 그가 노예로 일할 때나 총무로 일할 때나 복덩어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창세기 39장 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 보디발 장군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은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요셉의 생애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 요셉이 이집트의 고위 관료들이 투옥되는 그 감옥에서 억울한 감옥 생활을 하지 않았다면 30세 젊은 나이로 고대 이집트 제국의 국무총리가 결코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의 손길이 함께한 결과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탁월성의 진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따뜻한 구독과 칭찬과 후원은 새로운 메시지를 준비하는 저에게 큰 힘과 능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샬롬.